안녕하세요, 배사임당입니다. 자, 바야흐로 사월이 코앞으로 다가왔습니다. 햇살이 눈부셔서 이렇게 되는 날이잖아요. 참고로 저는 라식 수술을 했습니다. 한 십 년 넘었어. 친구랑 둘이 가서 했어. 내 친구는 렌즈 삽입술을 했어.
음.
걔는 라식이 안 되는 거야. 둘이서 이렇게 했는데 난 금방 괜찮아지더라고.
음.
수술할 땐 너무 무섭잖아. 까만 게 약간 탁 될 때 어, 너무 무서워서 내가 나도 모르게 눈 감으면 어떡하지? 막 엄청 무섭잖아. 근데 내 친구는 렌즈 삽입을 했는데 걔는 되게 아팠나 봐. 나도 라식했는데 <laughs> 걔를 보필해서 선글라스는 시커멓게 끼고, 그리고 또 집에 바로 갔는데 또 밥을 먹었다. 우리가 대구에서 수술을 했거든. 그러고 나서 지금도 관리를 잘하면서 선글라스에 대한 더 애착이 강해졌다. 그 옷 좋아하는 사람의 그 흐름이 있어. 뭐 신발 좋아하고 가방 좋아하고 선글라스 좋아하고 그게 다 그냥 풀세트니까. 그래서 저도 이제 선글라스를 좋아했는데 이제 그런 것들을 많이 정리했어요. 진짜 많이 정리하고 지금 보면 부끄러워서 막 이렇게 사진을 영상으로 <laughs> 쓰지도 못해. 약간 뭐 잠자리 같은 것도 쓰고 그런 거 있잖아. 하여튼 막 그래. 저한테 남아있는 게 이게 다인데 여기서 제가 최애 선글라스부터 껴보도록 하겠습니다. 이거예요. 이게 레이벤 삼사사칠이고 오십삼 밀리미터예요. 오십이 있고 오십삼이 있어요. 얼굴 큰 사람이나 이런 사람은 오십삼을 할걸? 그리고 이거를 맨 처음에 살 때 렌즈가 약간 원래 이렇게 볼록하잖아요.
음.
근데 여기 약간 플랫한 걸로 내가 샀던 것 같아요. 두 개를 고를 수 있어서 이거를 꼈을 때 아무 옷이나 진짜 잘 어울리고, 특히 내가 약간 시크하고 싶다, all black으로 쫙 입었을 때 너무 이렇게 막 시커먼 거 끼고 있으면 약간 좀 부담스러울 수도 있잖아요.
음. 음. 음.
그랬을 때 이게 되게 세련되면서 심플할 수 있다고 생각해요. 그리고 내가 이걸 쓰면 어떤 생각이 드냐면 선글라스가 약간 쑥스러울 수 있잖아. 근데 나는 원래 데일리로 선글라스를 맨날 쓰던 사람인 거 있잖아. 미국 사람 아니지, 이제 선글라스가 생활화돼 있는 사람이야 라는 생각이 드는 선글라스가 약간 이건 것 같아.
음.
부담이 없고 이게 또 내 얼굴에 잘 맞는 느낌이 드는 거예요.
음.
자기한테 맞는 느낌이 있잖아요.
약간 색깔이 카키색이에요? 찐 카키?
아니요, 블랙이에요, 블랙. 얘가 블랙인데 사실 추천하기가 되게 어려운 게 가서 써보셔야 돼요.
음.
매장에서 써보셔야 되고, 그리고 이 선글라스가 유효기간인가 유통기간인가 뭐가 있잖아요. 그게 이 년이래요. 제 건 다 오래됐어요.
나도 다 한 십 년 정도 갖고 있지 않아?
렌즈가 상하면서 그 유브이 차단 같은 거나 뭐 이런 게 좀 안 된다는 얘기를 제가 들었거든요.
음.
그러니까 건강하게 선글라스 쓰실 분들은 그때그때 교체를 해주거나 뭐 렌즈를 해줘야 되는데 저는 그냥 써요.
음.
왜냐하면 아까우니까. 그래서 이 레이벤이 가격대도 크게 부담이 없잖아요. 근데 레이벤이라고 해서 어, 다 좋은 건 아니고 저는 클럽 뭔가 있어. 클럽 마스터인가? 근데 그거를 내가 있었거든요. 근데 그걸 썼더니 내 얼굴과 그 안경이 따로 놀아가지고 그거를 당근에 팔았어요. 그 다음 두 번째로 제가 데일리로 잘 쓰는 게 이거예요. 젠틀몬스터고 노어캣이라는 제품명이에요. 근데 이것도 좀 됐어요. 이거 샀는지도 한 삼 년? 되게 데일리로 쓰기 무난한 거 있잖아요. 원래 그 전에 제가 젠틀몬스터 안경을 쓰고 다녔었는데 그게 약간 유행을 지난 것 같아요. 이 선글라스를 꼈을 때 내가 약간 자신감이 없어진다는 느낌이 들 때가 있어요. 약간 미묘해. 정리하고 다시 이 젠틀몬스터에 갔을 때 이 사장님께서인가? 사장님은 아니겠지. <laughs> 거기 점원님께서 추천해 주셨는데 이걸 딱 쓰고 아 되게 좋다 생각이 들었어요. 선글라스는 최대한 심플하고 뭔가 시크한 느낌으로 새까만 걸 좋아하는데 이 모양이 요런 거 있잖아요. 요거 기본 안경테 모양이어서 저는 이 선글라스가 좋고, 그냥 아무 때나 끼기 좋다.
음.
운전을 할 때라든지 햇빛이 눈부실 때라든지.
음.
왜냐면 내가 라식을 했잖아요. 라식을 했으니까 내 눈에 이제 돈을 들였단 말이에요. 그래갖고 선글라스를 껴줘야 돼. 그랬을 때 뭐 내가 지금 여기에 어떤 선글라스를 얹었을 때 좋을까 막 이런 생각하고 싶지 않을 때 두 선글라스 중에 보이는 걸 그냥 가방에 넣어요. 그러면 내가 무슨 룩이든지 어떤 상황이든지 다 무난하니까. 그래서 만약에 선글라스를 고르라고 하면 전 요 두 가지를 평생템으로 나이가 들어도 좀 잘 낄 수 있지 않을까 싶은 생각이 들어요.
음.
근데 어찌됐든 선글라스는 유행이 약간 있어요. 이 미묘한 뭐가 있어요.
맞아.
우리 아빠 느낌 나는데 약간 그런 거 있잖아. 이런 때는 그냥 과감하게 열심히 쓰고 또 정리를 해줘야 돼요. 아끼지 말고. 요거는 동그란 선글라스. 내가 이 선글라스를 되게 좋아하는데 컬러가 좀 많이 들어갔다거나 하여튼 내 룩에서 너무 시커먼 게 무겁게 느껴진다든지 그럴 때는 저는 요 선글라스를 밝게 써주는데 요게 원래 검정색도 있었어요. 렌즈가 미러였던 거야. 그거는 못 쓰겠다. 저는 미러 선글라스를 별로 안 좋아해가지고 제 개인적인 취향이에요. 그랬을 때 요거를 딱 선택했고, 근데 여기 약간 튀잖아요 사실. 김구 선생님 같아, 뭐 어떤 거 같아, 뭐 이렇게 얘기를 자꾸 한단 말이야. 친구들이 짓궂게 놀리니까. 관심이 있었던 선글라스 브랜드는 아닌데 그냥 지나가다가 저는 딱 예뻐가지고 샀어요.
음. 음.
무난하게 쓰는데 그냥 요 동그란 렌즈만 딱 포인트가 돼서 되게 좋은 것 같아요. 골드테, 요거는 이제 검정테, 어, 요거는 이제 브라운테, 요렇게 해서 잘 써요.
염장 컬러?
요거는 렌즈가 약간 밝아요. 지금 전체적으로 무난하게 잘 어울려서 특별한 날이나 요거를 딱 쓰고 싶을 때가 있어.
태 잘 어울리는 것 같아, 태랑. 음.
이거는 제가 진짜 비싸게 주고 샀던 거예요. 그때 이걸 한 사십만 원대 넘게 주고 샀던 것 같아요. 린다펠로우 건데 이때 한참 이게 유행했어. 한 십 년 된 거, 아, 십 년 됐는 것 같아. 이게 지드래곤도 쓰고 막 고준희님도 쓰고 막 하여튼 막 연예인들 엄청 많이 써가지고 그때 이게 되게 유행을 했던 거고.
요즘 쓰니까 좀 느낌 이상해.
그지? 옛날, 옛날 느낌이잖아.
어, 어.
근데 내가 이거를 못 버리겠는 게 이거를 끄고 여행을 엄청 많이 다닌 거예요. 그 당시에 제가 여행을 되게 많이 다녔던 해가 있어.
음.
퇴사했던 해야. 한국에서도 길을 잘 모르는데 미국에서 혼자 여행을 막 다니고 렌트를 해가지고 운전을 했거든요.
진짜?
내비게이션이 있는데 내비게이션에서도 그게 다, 다 달라.
영어야?
아, 영어지 당연히. Turn left, turn right야. 거기에 우리는 몇 킬로잖아. 거기 몇 마일이야.
음. 몰라, 모르겠어.
어. 몇 마일이고 막 이래.
감이 안 와.
우리 신랑은 근데 거기서 일을 해야 됐어가지고 아침에 이제 출근하면 나는 혼자 여행을 다니고 너무 여행자 같이 안 다니고 싶어가지고 어 현지인 느낌으로 하고 싶어서 여행 가방 같은 거 안 들고 그냥 진짜 그냥 핸드백 같은 거 들고 이제 선글라스 그냥 딱 끼고 이렇게 그냥 막 전시회 같은 것도 가고 테라스 가서 그냥 커피 한 잔 마시고 뭐 영어는 못해, 개뿔도 못하는데 그런 느낌으로 다녔을 때 제가 이 선글라스를 또 잘 꼈던 거예요.
어. 현지인 느낌 나게.
그 당시에.
음.
이 선글라스 갖고 계신 분들 계실걸? 이 테 봐봐. 이게 엄청 두껍잖아.
음.
그래서 돌아오잖아요.
기다리면 언젠가 다시 유행 돌아올까?
하지만 조금 다르게 돌아와요. 이게 그대로 돌아오진 않을 거야.
그럼 또 그때 새로 해야 되지.
그래서 어. 아, 요 콘텐츠를 끝으로 얘가 이제 안녕해야 되나? 뭐 이 생각이 들기는 들지만 아무튼 추억이 있는 선글라스고, 요것도, 요것도 진짜 오래됐어요. 슈퍼 선글라스. 이게 또 한참 유행했을 때가 있었어요. 고가의 선글라스가 막 유행할 때 이게 진짜 저렴한 버전으로 되게 유행을 했었어. 그래서 제가 이 선글라스를 이십 대 후반인가 삼십 대에 이제 꼈을 때는 동떨어짐이 없었어. 근데 내가 이제 사십 대가 되고 나는 늙었는데 <laughs> 얘는 그대로야. 못 버린 이유가, 아, 애들이랑 물놀이 하잖아. 바닷물이 튀었을 때 아, 이거는 괜찮겠다 이런 생각이 든다. 이런 거는 왠지 잘못 쓰면 여기 파랗게 초록색으로 그렇게 될까봐 이제 요 선글라스를 놔두고 있는데 사실 잘 안 써요.
음,
저의 인생에 함께할 선글라스는 요거 세 개, 요거 세 개가 이제 저의 이 선글라스고, 요거는 이제 조금 버리기에는 너무 그런 약간 그 정도의 선글라스입니다. 그리고 요거 이제 선글라스에 보태서 안경이에요. 제가 음, 유튜브를 시작해가지고 휴대폰으로 편집을 할 때였어요.
잘 어울려, 안경.
근데 눈알이 진짜 빠질 것 같아요. 어깨도 아프고 손목도 너무 아프고 눈도 너무 아파가지고 막 이랬을 때 이제 렌즈 삽입술을 했던 친구가 야, 우리가 눈을 보여야 된다 이렇게 하면서 얘가 이거를 보내준 거야.
어깨 아파.
알이 중간이 있고 큰 게 있고 뭐 작은 게 있고 세 가지 종류였나 그랬을 때 제일 큰 거를 했던 것 같아요. 이게 그거잖아.
음, 음,
블루스크린 뭐 차단해주는, 일할 때도 쓰겠지만 그냥 한 번씩 안경 쓰고 싶을 때가 있잖아요. 뭔가 스타일리시해 보이고 싶었어.
음.
그래서 이걸 했는데 이거는 대구 제품이에요. 제가 이거 링크를 걸어 놓도록 하겠습니다. 지금은 사실 마스크랑 같이 끼기에 약간 too much야. 그래도 선글라스를 쓸 때의 기분이 있잖아요. 차를 사자마자 선글라스를 샀어요. 이렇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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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운전하는 그 맛이 있잖아요. 제가 선글라스 살 때 약간 포인트가 뭐냐면 요거는 지금 이렇게 위에가 이렇게 플랫하잖아요.
음.
근데 나는 요런 게 좋아.
아,
요렇게 요렇게 된 거죠. 렌즈를 만약에 큰, 큰 거를 끼잖아. 그러면은 여기 또 다 있는 사람이다.
나, 나, 나.
<laughs>
코가 낮으니까 여기 다.
광대가 튀어나와서 다 있는 거 아니야?
아니, 아니, 코가 낮아서.
아, 우리 뭐 피디 친구가 그렇게 코가 낮진 않은데 저의 선글라스 얘기를 요렇게 한번 해보았습니다. 오늘 제가 룩 한번 보여드릴까요? 로에 반바지, 이거 로에 반바지 로에 대표님께서 보내주셨어요.
어, 잘 어울려. 너무 시원해 보여.
<laughs> 잘 입겠습니다. 이제 니트 코스 제품이거든요. 요거 작년에 샀는데 올해 또 있더라고요. 그래서 요거 요렇게 입으면 또 너무 찰떡같이 어울릴 것 같아서 제가 요렇게 선글라스를 입고 찍었습니다. 저 보세요. 이렇게 그냥 선글라스 끼고 있으면 뭔가 어!
있어 보여.
룩에서도 마무리할 때 선글라스만 딱 끼면 훨씬 더 룩을 완성시켜주는 느낌이 딱 들잖아요. 그리고 이꼴저꼴 다 보기 싫을 때도 선글라스 그냥 딱 끼는 거 있잖아요. 뭔지 알지? 아, 머리가 너무 복잡해. 그랬을 때 그냥 선글라스 하나 딱 끼고 그냥 이렇게 막 외출하게 되고, 이 어, 자외선 차단뿐만 아니라 나의 멋과 약간 그런 정신적인 그런 멘탈 관리까지 해주는 그런 느낌이 드니까.
이꼴 저꼴 보기 싫을 때. 어, 맞아.
그리고 이제 봄이지 않습니까? 여행을 계획하시는 분들이 계실 텐데 이 선글라스 영상이 도움이 됐으면 좋겠습니다. 제 선글라스는 앞으로도 계속 컨텐츠에서 나올 수 있도록 할 거예요. 제가 불러내도록 하겠습니다. 예쁜 선글라스 또 사면은 같이 공유하도록 할게요. 사랑이 넘치는 봄이 되셨으면 좋겠습니다. 안녕.
이거 이렇게 머리 얹으면 안 되는 거 알죠?
왜?
아유, 이게 머리 얹으면 옛날, 어, 옛날 사람.
촌스러운 거야 이제? 아저씨들 이렇게 뒤로 가는 거 있잖아.
이거.
<laughs>
야, 이렇게 하면 안 돼. 진짜 안 돼. 그렇게 하지 마. 그 옛날에 한 이십 년 전에 류시원님이 그렇게 드라마에서 했었잖아.
아, 맞아.
주머니 같은 거 이렇게 있으면 그냥 이렇게 거는 거. 근데 자연스럽게 어느 날 보면 이렇게 돼 있어.
어.
콧대 있는 거는 걸면은 머리 다 끼 이렇게 되는 거 알지?